아니, 해도 되겠어요? 이거 길게? 내가 봤을 때 이러다가 또 힘들다고 중간에 또 누구 하나씩 조용조용히 나간다고 막 서는 거 다 보여서. 뭐라고 모르시겠다 싶으면은 그 옆 사람한테 한번 여쭤보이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황영웅님과 관련된 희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먼저 황영님의 팬카페에서는 경기 북부 지역의 모임을 통해 고양시 덕양구에 육백만 원의 성금을 기탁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성금 기탁식에는 덕양구 구청장씨와 사회복지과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는 유명인의 팬 모임이 지역사회에 기부하는 첫 사례로 팬카페 파라다이스의 선한 영향력 확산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에 전해진 또 다른 소식은 경기일보를 통해 알려진 바와 같이 우리 팬들이 모여 다가오는 수원 콘서트를 어떻게 준비하고 황영웅님을 어떻게 응원할지에 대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임은 지난해 사월에 결성되어 현재 오백여 명의 회원이 활동 중이며 그들의 열정적인 활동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지지에 힘입어 오는 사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에 진행되는 수원 콘서트뿐만 아니라 창원 콘서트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덕양구 구청장씨는 팬클럽의 성금 기탁이 고양시에서 시작된 것에 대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이 기부가 좋은 선례가 되어 지역사회의 따뜻한 기부 문화가 확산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특히 장애 어린이와 청년들이 꿈을 이루고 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황영웅 가수의 바람을 반영하는 것으로 지역 모임 대표는 이번 기부를 통해 선한 황영웅이 더 확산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내성 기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지역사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구는 이 기부금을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지역사회의 복지 향상을 위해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계획은 지역사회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더 많은 이들이 기부문화에 참여하도록 영감을 주기 위함입니다. 이 모든 활동은 황영웅 가수님과 팬클럽이 지역사회와 소통하며 상호작용하는 모습에서 출발했습니다.
아시겠지? 아, 오늘은 저도 저를 조금 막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지난주에 인천 콘서트를 조금 마치고 사실 이제 오늘 이제 부산 콘서트가 있는 오늘까지 일주일 동안 제가 잠을 못 잤어요.